다리우스 봅시다. 다리우스를 뭐 어떻게 좀 비교를 해볼까요?
神仏を 遠く見て神仏を頼らず。
개수를 좀 내볼까요? 얘는 재밌는 게 이게 있어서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파가 발동 확률이 증가하는 게 꽤 많이 유의미하게 증가해서 다른 거 뭐 속성 증가나 이런 게 뭐 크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 파갑 효과라는 게 저거잖아요. 저거 뭐야, 그 신화 영웅 아서왕, 아서왕이잖아. 아서왕은 좋으면서 다리우스가 안 좋을 리가 없거든요. 똑같아요, 효과가. 근데 아서왕은 발동 확률이 아니라 이게 스택이 두 번 되면 뭐 빛의 검? 그 상태일 때 이제 빛나는 축복일 때 지속시간 9초 동안 상대의 방어를 2%로 무시하는데,
The gift of freedom is yours by right. The home we seek resides not in some distant land. It's in us and in our actions on this day.
이거 생각해보면 다리우스랑 비슷함. 계산해보면 한번 봅시다. 이거 좋다. 아서왕이랑 좀 비교를 해보자. 저도 이제 이걸 따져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대충 느낌만 봤을 때는 그렇잖아. 일단 15.8 마이너스 14.9, 성장치가 0.9입니다. 0.9 곱하기 39 더하기 14.90, 50%예요. 방어 속성 무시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서왕이 물론 성급 올라가면 또 다르겠지만 다리우스 5성과 아서왕 0성 비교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방어 효과, 방어 무시가. 근데 얘는 이제 데미지를 준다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문제는 스택을 쌓아야 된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얘는 좀 느리다는 거죠. 발동 두 번 돼야 되니까 25% 발동, 25%. 그러면 3초당 한 턴인데 뭐 트리브 하나에 이런 게 없다고 쳤을 때 발동률이 그냥 25%라 쳤을 때 그러면 3 곱하기 25예요. 3 곱하기 0.25죠? 0.25. 그럼 얼마죠? 4초 맞나요? 4초 아니다. 12초에 한 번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두 번 해야 돼. 그럼 24초야, 24초. 아닌가? 맞잖아. 빛나는 검 발동할 때마다인데 빛나는 검이 25%니까 어? 4턴 동안 한 번 발동할 수 있잖아요. 평균적인 확률로.
그럼 24초에 한 번 쓸 수 있는 거야. 겁나 느리거든요. 방어 무시를 얻는 게. 그냥 요거 데미지율을 생각하는 게 좀 더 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좀 애매해, 애매해. 물론 이제 과금러들은 요걸로 멈추지 않겠지. 발동 확률 증가시키고 하겠지. 요것도 얻고 하겠죠. 그래서 엄청난 큰 효과를 내겠지만, 아서왕이랑 비교해도, 그러니까 신화 영웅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스킬 효과예요. 그만큼 영성 효과는, 그러니까 영성이랑 오성 효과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방어 무시 50%? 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방어 속성 무시 50%가 얼마나 큰지를. 이거는 그냥 뭐 반론의 여지는 없는데, 다만 문제는 성장치가 좀 많이 낮다라는 거. 무력이 0.78이라는 게 하나의 단점이라 생각하고, 거기다 이게 성급 업할 때마다 올라간 수치가 아까 보시면 뭐 레오니다스 이런 애들은 4가 올라가잖아요. 5성일 때 4가 올라가고 막 얘는 2가 올라가고 이러는데 얘는 좀 낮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기억상으로 뭐 무사시, 하몽란 뭐 이런 애들은 좀 이제 무과금형 영웅이 아니라 과금을 좀 해서 성급을 올린 애들은 이게 이 올라가는 효과 자체도 2배예요. 보니까 2배야. 얘 아까 2였잖아요. 그러니까 달라요. 반으로 나눠야 된다 봐. 그러니까 걔네는 한 100 정도 올라갑니다. 제가 5성 다 해봤거든요. 클베 할 때 5성 다 해봤는데 100 정도 올라가요. 얘는 50 올라가요. 좀 낮다는 점 분명히 있습니다. 무력 스탯이 좀 낮다. 근데 아까 우리가 레오니다스 보면서 그러니까 성장치가 0.78이라는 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 사실 생각해보면 리차드가 올라가면 이제 이게 120, 120이잖아. 120이 1이면 120 올라가는 거야. 그죠? 120 올라가는 건데 얘는 0.78이잖아. 0.78 곱하기 120이면 93.6이야. 무력 차이가 30도 안 납니다. 무력 차이 30도 안 나. 아, 너무 큰 건 아니에요. 만레벨인데다가 여러 가지 효과 받고 하면 무력이 한 500 정도 되거든요. 무력이 높은 애들은 500 정도고, 얘는 그러면은 한 성급 다 했을 때 한 80 정도 차이 날 거예요. 그러면은 뭐 5분의 4 정도 돼야겠나? 그건 좀 유의미한 차이긴 하네. 유의미한 차이예요. 한 딜량 한 15% 정도 차이를 이제 스탯으로 보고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탯으로. 물론 성급 up 다 했을 때, 성급 up 안 했을 때 요거 정도 차이는 아니고 한 10% 차이. 아까 레오니다스랑 리처드랑 봤잖아요. 한 10% 차이 나는데 얘는 0.78이니까 약간 더 많이 나겠죠. 한 12%, 13% 정도 차이 날 거예요. 13%의 딜량 차이? 유의미하긴 해. 근데 무과금이 한다고 치면은 나쁘지 않은 영웅이죠, 확실히. 기병으로도 쓸 수 있고 창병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전 이 녀석은 미래가 있다 생각해요. 어느 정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방어 속성 무시? 요거를 연계를 한다면, 그러니까 아틸라처럼 아군의 콤보를 준다든지 해가지고. 다리우스가 혹시 추격기가 있나요? 어? 아틸라랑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그러면 관우 자리 대신에 들어갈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렇게 될 것 같은데? 성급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는데, 가장 좋은 거는 여포, 아서왕, 아틸라가 좀 좋겠고, 그 다음에 여포, 관우, 아틸라가 좋을 텐데, 이거가 이제 성급에 따라서 다리우스 5성은 다리 5성, 아틸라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반값 50%는 저 무력 몇 퍼 차이는 아예 그냥 먹고 들어가니까 그 정도 되지 않을까? 그 속성이, 모든 속성이 증가한다는 게 또 요게 있네요. 요거를 따져보면 0.32 마이너스 5.96 곱하기 39 60 올라가나? 20 올라가네. 20 올라가고 아틸라의 두루가바티까지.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좀 너무 너프고, 결국 그래도 다리우스보단 여포가 좋아가지고 저가 한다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여포에는 못 비벼요. 여포는 진짜 이게 고변산에 고변산에 고변산이라서 여포를 지휘관에서 내리는 거는 바보 같은 일이라 생각하고, 그 정도야, 그 정도. 제가 볼 때.
我神仏を尊びて神仏を頼らず。
아까 어딨어?
هر کسی حق دارد عقاید خاص خودش را داشته باشد.
네, 이런 애들은 채집 들어가 있는 영웅들은 또 저게 있으니까 특성이 좀 꼬여있죠. 이거 왜 41이야? 잠깐만. 아, 45야 왜?
45%네. 집결 13분인가요? 다리우스는 그 정도다. 너무 의미 부여를 당장은 못할 것 같은데 언젠가는 또 빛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حق دارد عقاید خاص خودش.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 이 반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아틸라보다 더 좋은 영웅이 나온다면 그럼 여포를 쓰겠지? <laughs> 그런 부분에서 좀 접근을 한다면 무과금도 뭐 그냥 탐색할 때마다 얻을 수 있는 영웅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들이자면 5성이 된다면 좀 빛을 발할 수 있는 스킬 효과를 갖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저도 안 써요. 예, 저도 안 쓸 것 같아요. 5성이 되면 좀 고민해 볼 정도? 그 전에 그냥 뭐 관우 쓰지 뭐. 다리우스 왜 씀? 일단 이거 5성 효과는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5성 되면 스탯도 나름 많이 주니까. 이것도 한번 계산해볼까? 스탯 얼마나 올라가는지. 좀 무과금용 영웅들은 이게 1, 2더라고요. 막 이런 이순신도 좀 이렇지 않나? 봐봐. 조금 약한 영웅들은 1, 2씩 줘. 클레오파트라 1, 2야. 주점발 영웅들은 이렇더라. 보니까. 주점 영웅 이래. 주점 영웅 이렇고, 좀 무과금 영웅, 디와드 이런 거. 이런 애들은 막 2, 4 올라가거든요. 2, 4거든요.
以正和，以其胜。